아추! 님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여기서 그거 하는 애를 찾는 거였나? 너냐?
Word is you're getting popular on the strip.
너냐?
Hey there, can I get you a drink?
너도 아니냐? 너, 아이씨. 여기도 아닌 것 같아. 아, 그 총 진짜 저기 맞았던 것 같은데? 기억이. 이래서 나는 게임을 하면 일 년이 지나면 새로운 게임을 다시 하는 거야. 됐습니다. 여, 이거 그냥 가보죠, 여기. 여기 가다 보면 있어. 좀 무식한 방법이지만 어떻게든 너가 얻고 만다. 아이씨, 안 보여, 보여, 안 보여. 근데 어떻게든 얻고 만다. 그러니까 그 남자. 내가 지금 그 남자를 보고 가는 거야. 바로 그 남자.
Hey there, need any?
맞습니다. 그 남자. 바로 그 남자죠. <laughs> 계속 그 남자, 그 남자 하니까 이상하잖아, 그 남자. 자, 물, 물 좀, 물 좀 또 사자. 스트도 하나 사고. 오케이. 아, 근데 잠이 모자란데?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아따, 씨. 아따, 진짜. 어, 이거 캐러맨 왜 죽었냐? 흑설량님 어서오세요. 어? 깁슨의 쓰레기장?
Light machine gun도 좀 한번 써볼까? 아, 이거, 이거 팔아서 돈 좀 얻어야 되는데. 이게 삼공팔 탄약 쓰지? 아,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이네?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이면 차라리 이걸 쓰지. 이게, 아, 내가 그 생각한 게 뭐냐면, 쓰리에서 분명히, 어, 얘 어디 갔냐? 아, 여기 있다. 일단, 말은 일단 걸어보고요.
This is it. War's almost upon us. Howdy, little lady. Oh, this.
아, 얘, 그거 해야 돼. 야, 훔치죠. 아, 어쩔 수 없네. 예, 나쁜 짓인 줄 압니다. 어. 의문형한테 잘못 걸리면은 죽는 것도 알겠어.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. 어, 그, 아, 갖고 싶단 말이야. 잠깐만 기다려봐. 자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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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야, 어디냐? 예, 예, 여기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봐. 아, 마른 옷에서 오면 되겠구만. 내가 칼 하나 사올게.
Welcome, sir or
아, 근데 조, 졸린데 지금? 자, 일단 팔 거 팔고요. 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팔 거 팔고. 나, 나파이프, 나파이프, 나파이프? 아, 나파이프. 이게 제일 싼 거. 쓰레기 같은 무기. 제일 싼 거. 제일 싼 쓰레기 같은 근접 무기. 전투 곤봉! <clears throat> 전투 곤봉이면 되죠 뭐. 휙휙휙휙. 전투 곤봉. <laughs> 어? 이제 누구지?
I bet no one has ever been as unnoticed as me.
근데 용, 용병이 왜 혼자서 저러고 있냐?
아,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 한 번씩만 살짝 부탁드리고요. 예, 즐겨찾기는 옵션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계속 보실 게 보, 보면 재밌겠다라면, 예, 즐겨찾기를 꼭 눌러주세요. 그냥 한번 보고 말 거다 누르지 마세요.
The fiend lead. Howdy, little lady.
<laughs> 추천 감사합니다. 자, 갔다 왔으니까. 아이고! 야, 이거 안 넣어놔도 되는데? 진짜. 아, 그래요? 이거 할 때는, 예. 이거 할 때는 이거 해줘야 돼요. 뭐냐면, 이거 패드로 하려면은 미친 듯한 거시기거든? 그 거시기 좀, 좀, 예, 편하게 하려면. 어어. <laughs> 아, 미안하다. 빠른 저장을 여기다 해놨었지? 그렇지. 이거 저, 저거, 세카이어 저거, <laughs> 세빌 때도 여기다 해놨었지? 그죠?
Technically, it's impossible to overdose on painkillers.
어? 야, 너 왜 도망가? 야!
This one looks pretty tough.
쟤 왜, 쟤 왜 도망가?
Technically, it's impossible to overdose on painkillers.
어?
Time to fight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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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 어디 도망가?
Bad guys dealt with.
어? 쟤 나한테 도망가는 건가? 지금 설마? 어이! 어이! 나한테 그런 건가?
This one looks pretty tough.
어? 정말 나, 나, 나를, 나를 거시기 하는 것 같은데? 어, 그게 딱 좋다기보다는, 어, 추억의, 어, 추억의 거시기죠. 네, 튕겼네요. 어, 오늘 그래도 되게 안 튕긴다. 아까, 아까 튕기고 지금, 지금 처음 튕기는 것 같은데?